시작하겠습니다. 6월 13일 복귀 시작할게요. 조 선생님,
네, 저는 SK텔레콤.
SK텔레콤 오늘 완전히 아래로 갔다가 올라왔나?
네.
이거 SK텔레콤은 하루 왼종일 그대로였지 않나?
네, 어제 25만 6,500원에 갖고 있던 거, 네, 갖고 있던 거 오늘 9시 3분에 25만 8,500원에 입절.
25만 6,500원. 예. 네.
그다음에 전량 입절하고 다시 10시 26분에 25만 8,000원에 좀 더 입절.
예. 예.
그 다음에 13시 25분에 25만 7,000원에 다 팔았어요.
예. 7,000원에.
네.
예. 야, 이건 오늘 튼튼하네. 어? 다른 건 빠지는데 이건 안 빠지고 버티고 있네.
SK만.
또, 예.
유한양행
유한양행.
24만
야, 또 여기 딱 찍고 올라왔네. 예? 마지막 이평선 찍고.
25만 원, 24만 9천 원에 갖고 있었는데 9시 8분에 25만 원에 일부 입절.
예. 예.
그리고 10시 26분에 24만 7천 원에 다 팔렸습니다.
예. 이거 이제 조심해야 될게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룸이 있어요. 여기 이평선까지는. 패턴 1, 일봉 패턴 1 볼 때. 여기까지는 룸이 있어서 이렇게 빠졌다가 이제 튕겨 올라가면 딱 좋은 모양이 되는데, 지금 보면 여기가 어때요? 데드 크로스 나면서 패턴이 위로 못 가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죠. 여기서 이제 이게 심화가 되면 이게 계속 올라갔다 여기서 부딪히고 떨어지고 부딪히고 떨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요 정도 24만 3천원 밑에 뚫고 내려오면 갖고 있는 사람은 일단 털고 다시 요 밑에서 잡든지 그렇게 해야 돼요. 응? 여기서 이제 이게 쭉 되면 이게 이제 15이평선이 어떻게 되겠어요? 밑으로 쭉 흘러내리면 15이평선이 이렇게 되겠죠. 밑으로 가격이 이렇게 쭉 흘러내리면 15이평선이 이렇게 돼서 데드 크로스 나는 패턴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처럼. 그죠? 그러면 여기도 패턴 1이긴 패턴 1인데 뭐예요? 데드 크로스가 나는 패턴 1이잖아요. 여기서 보면. 그죠? 예? 못 올라가고 다시 try 했는데 이게 더 못 올라가면 이런 식으로 해서 가격이 이렇게 빠지면 이것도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패턴 1 되면 다시 올라가려면 한참 시간이 걸릴 확률이 있다는 거죠. 그거 감안하시고 또
자, 오늘의 최악 신세계인터내셔날.
유한양행을 보시면 여기서 뜨긴 떴어요. 60분짜리에서 시그널이 아, 떴다가 없어졌네.
아, 없어지기도 해요?
예? 예. 떴다가 없어졌네. 유한양행이 아까 떴었는데. 음? 자, 그래서 신세계 인터내셔날.
네, 신세계. 네. 10시 10분 23만 4,500원에 진입해서요.
예.
10시 16분에 23만 6,000원에 익절 한번 하고,
예.
그 뒤로 10시 18분에 23만 4,571원에 털리고요. 다시 10시 19분에 또 진입했습니다.
예.
23만 5,000원에 진입.
예.
10시 54분에 23만 3,000원에 다 털리고, 다시 11시 56분에 또 진입.
어,
23만 3,000원 진입.
어,
네, 그리고 13시, 12시 40분에 23만 2,047원에 다 털렸습니다.
23만 4천?
23만 2,047원.
아, 그래도 뭐, 선방했네.
선방인데 다 데려갔는데요.
예, 예.
<laughs> 다 데려갔는데요. <laughs> 네.
주봉. 이거는 계속 관찰하면서 볼만해요. 왜냐하면 우상향하는 주식이 요새 별로 없거든. 여기서 도는지 안, 전고점대에서 맞물리고 도는지 안 도는지 확인을 꼭 해봐야 돼, 나중에. 자, 또.
그 다음에 대웅제약.
예, 대웅제약. 이거는 패턴 1 보고, 뭐 패턴 1이에요?
대웅제약을, 네, 12시 23분에 한 30분 패턴 주로.
여기, 예,
네, 30분 주로 보는데, 12시 3분에 15만 6천원 진입.
예, 예.
12시 40분에 15만 7천원 입절. 그 다음에 13시 23분에 15만 6,500원에 다 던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효성.
효성.
10시 22분에 75,400원 진입.
예. 이것도, 이거는 일봉 패턴 1, 뭐, 여기도 패턴 1, 이거 패턴 1 나오기 시작해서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보이죠?
네, 패턴, 예.
이게 며칠이에요, 여기서부터. 하루, 이틀, 3일, 4일째죠.
언제 패턴?
패턴 1 잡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10시 25분에 75,400원에 진입.
예,
그래서 10시 35분에 75,800원에 입장.
예,
그리고 10시 35분에 75,500원에 손절.
예.
네, 그대로 못 잡았습니다.
끝이에요?
네, 이거 잡기가 계속 볼 수 있었을까요?
예. 수고하셨네.
이거는 계속 여기 이 레인지 안에서는 요 하단 패턴 1은 이 하단, 어? 요 레인지 안에서는 계속 시도할 만해요. 근데 언제 이게 뜰지, 여기서 뜰지, 여기서 뜰지, 언제 그걸 아냐 이거지. 그래서 힘들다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떠버려가지고.
에?
몰랐다.
예.
네?
이게 무지 어려운 거예요. 관찰을 하다가 여러 가지 패턴 형태를 많이 봐야 실제로 그 속에 뛰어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확고하게 그거를, 응? 작전을 짜고 들어가야지. 이거는 여기서 실패했다 그래도 이게 일봉이 저게 된 게 아니거든. 응? 완전히 응? 저기 뭐야, 벗어난 게 아니거든. 계속 그, 응? 레인지 내에 있는 거거든. 호철이는?
들어간 건 없고 경농만 잘랐어.
응. 경농?
어디다
경농 계속 들고 있었어?
와, 좋네.
음. 요 밑으로 갈 때 저기 안 하고?
아니, 스탑 안 쳐서 17,800원에 동시호가에
오, 동시효과. 오.
어.
쳤던.
또 없어 이제?
역시 아침에 안
그 다음에 우보님.
저 현대백화점 어제 갖고 있던 거 50% 갖고 있던 거요.
예.
83,900원이 본전이었는데 스탑 본전에 났거든요.
예. 예.
9시 8분에 손절 처리됐습니다.
예. 예. 잘하셨네.
이렇게
이것도 보면, 자, 60분짜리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해서 되면 여기서 맞고 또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아래로, 여기서 이렇게 빠진 거 기간 조정 이만큼 받고 어떻게 되냐? 아래로 빠지면서 이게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기 시작해요. 응? 근데 다행히 또 삐쭉 어떻게 했어? 고개 바짝 들고 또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 지켜볼 만해요. 왜냐하면 아까도 패턴이 위로도 찢어지고 지금 보면 어때요? 아래로도 한번 터치하고 이게 며칠 동안 지속이 될지 하루만 되고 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다 이 말이야. 또
삼성증권 70% 갖고 있던 거요.
예.
34,900원에 갖고 있던 거거든요.
예. 이것도 다 흔들고 가버렸네.
34940에 34,900원에 스탑 났는데 34,940원에 스탑 처리되고요.
예. 예. 예.
10시 48분에.
예.
그 다음에 1시 반에 34,800원에 다시 들어갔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도 이래요. 봐봐요. 똑같죠?
어? 아래 위 막 패턴 1 된 다음부터 여기도 봐봐. 이 패턴 1이죠. 여기 계속. 그죠? 며칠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일, 8일 이렇게 하고 간 거야. 그러니까 거의 2주 동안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얼마나 이래, 이게. 그리고 또 잠깐 뜨고 또 패턴 1 돼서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건. 진짜 운빨이야. 또.
그래서 3050에 한번 익절하고요.
예.
2시 1분에.
예.
그 다음에 35350 3시에 30%씩 이렇게 익절해서요.
예. 예.
지금 40% 갖고 있어요.
현대백화점 보시면 여기서, 아, 이것도 안 나오는구나. 나올 법 했는데. 또
신세계 인터넷
세 번 헷갈려.
신세계 인터내셔날. 예.
11시 16분에 23만 2,500원에 들어가서요.
23. 예.
12시 50분에 23만 2,500원에 빠져나왔어요.
잘하셨네. 예.
그 다음에 SK텔레콤
SK텔레콤. 예.
25만 2,500원에 50% 갖고 있던 거거든요.
이야, 막판에 빵 떴네. 예.
그래서 25만 8,500원에 3시 3분에 반 털고 50% 갖고 있어요.
예. 정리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반에 반 갖고.
예. 예. 이것도 여기서 패턴 1, 여기서 패턴 1, 뭐 이렇게 계속 잘 나오고 있긴 해요. 또, 끝.
네, 거기까지.
선생님.
만도, 예, 예.
만도.
그 28,000원에 샀던 거, 그 30% 지금 가지고 있던 거 오늘 28,950원 스탑 났었거든요.
예. 예.
그거 11시에 털리고요.
예.
11시 반에 저기 아마 그 다시 샀어요. 5분봉에서 이중거다 그거 나온 지죠.
예.
그래서 28,900원에 사서 지금 가지고 있고요.
예.
강원랜드 오늘 좀 예, 떴다가 저거 내려가면서 10시 35분에 30,500원에 35% 익절하고요.
강원랜드. 예. 예.
35% 지금 가지고 있어요.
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고요.
예.
한샘 어제 샀던 거,
한샘.
예, 선생님 그 조심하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어제. 그래서 예, 이거는 아침에 저거에서 9시 20분에 75,500원에 자르고 다 자르고서는 11시 8분에 72,700원에 다시 샀어요.
맞아요. 예. 예.
거기에서 예, 그거 했고 다른 거 하나 있는데 그건 빼고 삼성전기요, 선생님.
잘하셨네. 삼성전기.
예, 그래, 아까 말씀 여쭌 게, 뭐, 60분 봉이나 이쪽 패턴은 아닌데 빠진 패턴 같더라고요.
예. 네.
그러는데 그 94,400원 이중바닥 형태로 있길래 그걸 원래 기다리다가 매수 들어오길래 아까 11시에 95,100원에 샀어요.
예.
스탑 94,900원 놓고. 그래서 그거 갖고 있어요.
이거는 별 지선이 그러니까 여기서 보는데 이것도 이제 보면 아까 유한양행처럼 패턴 1이긴 패턴 1인데 15이평선이 이렇게 또 데드 크로스 나잖아요.
아, 그 일봉에서 보지는 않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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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맞고 이렇게 떨어지면 여기서 이거 빠진 거 기간 조정 이렇게 받고 어떻게 해요?
예.
또 쫙 떼고 이거 뭐가 나? 데드 크로스 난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지 않으면 내일이 금요일이죠.
예.
이렇게 올라가서 이걸 또 상황을 역전시켜 놓지 않으면, 예, 이거 다시 이 전고점 뚫으면 이제 이게 뭐가 되냐면 심화가 되는 거예요.
풀어주지 못하면은 바로 잘라버린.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여기서 올라가는 탄력이 여기서 한번 삐죽 올라가려고 했다가 확 눌렸잖아요.
네.
여기서 다시 이제 10만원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못 눌리면 이제 밑으로 쫙 간다 이 말이죠.
음.
예? 이렇게 빠진 거 지금 기간 조정도 많이 받았으니까.
예, 거래량은 있으니까 그래서 스탑 짧게 놨습니다, 일단은.
예.
예.
아니 이거 거래량 큰 주식이에요.
예, 예.
예. 또 창현,
저 경로.
어? 경농 너도 갖고 있었어?
네, 저는 그냥 아침에 잘랐어요.
아침에 다 잘랐어?
네, 17,050원.
또
12장도 가지고 있던 거.
두산?
네, 또 그냥 아침에 95,300원 다 팔았어요.
얼마에 샀는데 이건?
92,500원.
그래. 이익 보고 잘랐으니까 잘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신세계 인터내셔널을 여럿 갔네 오늘.
10시 2분에 그 23만 5천 원에 샀는데 빠지길래 10시 55분에 23만 3,500원에 팔고 11시 10분에 다시 샀는데 11시 3분에 23만 2천 원에 사서 11시 20분에 23만 3,500원에 그냥 팔았어요.
다 팔았어?
이거는 제가 세 번 했잖아요. 근데 더 주의했어야 될 게 세 번이나 들어가지 말아야 될 게 있었어요.
예.
그냥 해본 제가 세 번을 털렸는데, 네, 그거를 세 번까지 안 할 수 있는 게 5% 이상 빠진 것도 아니었고 계속 나름 여기서 조금씩 이것들이 있을 때 들어갔는데 그때 주고도 약간 보합 국면처럼 보이는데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세 번이나? 예. 이게 이제 여기 15, 150은 배울 때 23만 5,500원이죠.
예, 예, 예.
주봉은 얼마 되나? 23만 3,200원, 23만 3,000원이나 23만 3,500원이잖아요.
220, 200
그러면 제가 어떻게 얘기했어? 일단 두 개보다 낮은 걸 뭘로 해라?
기준점으로.
그럼 23만 3,500원에 들어가, 못해도 23만 3,500원에 들어가야 되는데 다 일찍 여기서 들어가서 한 번씩 다 터졌죠. 계속 얘기하잖아요. 152평선이 23만 5,500원이고 이건 23만 3,500원이면 여기까지 온다 안 온다? 응?
나
온다 그랬잖아요. 10번에 9번은 오잖아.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내가 기다렸으면 한 번 줄일 수 있었죠.
네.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보합 국면에서 예를 들어서 이거 떨어지면 어때요?
걸리죠.
털리겠죠?
예,
그러면 한 0.5% 정도 털렸겠지. 그죠?
예,
0.5% 털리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돼? 계속 봐야지. 그럼 이런 쯤에서 한 번 더 잡았겠지.
예.
그럼 여기서 제대로 한 번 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잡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갈 일이 없는 거지. 23만 5천원에서. 예? 23만 3천원이나 23만 3,500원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지켜봤으면, 어? 한 번 하고 한 번 털리고 나머지 한 번 여기서 잡고 어떻게 했어요? 갖고 있겠지. 내일 보겠지. 그러니까 세 번이나 털릴 일이 없지. 한 번만 털리면 되지. 응?
예. 네.
예.
주봉을 체크했지.
예. 또 창현 끝났어?
잠깐만요.
민정씨
저 나스미디어.
신세계 안 하고?
네, 신세계.
오,
위너.
저기 뭐야, 민정씨가 신세계 그거 갖고 와갖고 내가 전파한 건데, 나스 뭐?
나스미디어.
예.
이게 9시 27분에 골든 크로스 나서 39,900원에 들어갔는데 15주 매수되고, 그 다음에 39,850원에 16주 매수돼가지고, 아니, 아무튼 총 토탈 125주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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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치씩 하고 있어요, 지금?
500만 원 하는 것 같은데?
500, 예.
500만 원이에요. 그래서 평균가는 39,893원이 있거든요.
예.
근데 스탑은 39,500원에 뒀는데 내려가길래 그냥 39,700원에 그냥 빠져나왔어요.
예. 잘했고. 그 다음에,
네, 슈피겐 코리아.
쉬.
슈,
슈요.
많이 올랐을 건가요?
피겐 코리아.
슈피겐 코리아. <laughs>
음. 예, 11시 15분에 골든 크로스 났는데요.
예.
놓치고 그냥 27분에 69,400원에 좀 높게 들어갔어요.
예.
그래서 스탑을 68,800원에 뒀다가 11시 50분에 69,400원에 스탑 상향했거든요.
음. 예.
그리고 12시 2분에 30% 69,700원에 22주 매도를 했는데 그 12시 33분에 스탑 상향을 했잖아요.
예. 음.
이게 생각보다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털리고 그 가격에 다시 들어갔어요.
음. 음. 음.
들어갔다가 3시 16분에 69,900원에 50% 매도하고 반 갖고 있어요.
음. 음.
진흙 근거는 뭐지?
아, 이거 여기랑 이중바닥이 여기 며칠 동안 계속 같아서 들어간 것 같아. 그 다음엔 여긴데 뚝 떨어져 끝났네? 어? 내일? 또,
어,
병재.
저는 신세계인터내셔날 저도 11시 13분에 23만 3천 원에 들어갔다가 어, 23만 1천 원에 다 손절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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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삼성증권 이틀 전에 갖고 있었는데 그거는 그냥 본전인 34,950이랑 34,900원에 손절했고요.
음,
제가 딱 샀던 가격.
음, 음.
그리고 지금 강원랜드도 아직 보유하고 있어요.
강원랜드 살 때 왜 얘기 안 했어?
이틀 전에 샀어요.
이틀 전에 사고 어제 째고?
네.
어,
그래서 그냥 5주 중에 한 주만 30,600원에 일단 매도했어요.
어, 어, 그래, 그래.
나머지는 보유하고.
아유, 오늘 힘들었습니다. 저도. 수고하셨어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